잉어 미니 모의고사 제63회 시험을 치르기 전 비어있는 22줄 기술사 필기시험 답안지 용어 1장, 서술 3장, 검은색 필기구 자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분들은 답안 작성 후 회신기한 내에 작성된 답안을 회신 바랍니다. 용어 문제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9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 포러스 콘크리트 서술 문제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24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 나틈 터널 시공시 지보제 종류와 역할을 기술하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범 답안은 아니지만, 다음 예시 답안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봅시다. 용어 문제 예시 답안, 서술 문제 예시 답안. 그럼 오늘의 이만!